다음은 설치 대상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대상은 우선 그림으로 암기를 했고요. 비상 콘센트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세 부분으로 나눈다고 생각하시고요. 비상 콘센트도 지상의 경우랑 지하의 경우, 그리고 터널의 경우 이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져 있었거든요. 여기 또한 마찬가지로 지상의 부분이 있고요. 지하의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터널의 경우. 이 터널의 경우는 우선은 터널의 길이가 500m 이상일 때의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터널이 아닌 지하가로서 연면적이 1000제곱미터 이상인 경우, 그리고 플러스에서 공동구의 경우, 이렇게 하나의 묶음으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상의 경우는 층수가 30층 이상인 것으로서 16층 이상의 부분에 설치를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지하층의 경우는 두 가지죠. 지하층의 바닥의 합이 3000인 경우 또는 지하층이 3층 이상일 때 1000인 경우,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죠. 지하가, 이거부터 할게요. 지하가 중 터널로서 길이가 500m 이상인 것, 그리고 터널이 제외되고 지하가로서 연면적 1000제곱미터 이상인 것, 그리고 공동구까지 하시고요. 그리고 지하층 바닥 면적의 합계가 3000제곱미터 이상인 것, 또는 지하층의 층수가 3층 이상이고 지하층의 바닥 면적의 합계가 1000제곱미터 이상인 것은 지하층의 모든 층, 지하층에다가 설치를 하는 거고요. 층수가 30층 이상인 것으로서 이때는 16층 이상의 부분의 모든 층, 16층 이상의 부분에 설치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외, 지하층으로서 특정 소방대상물의 바닥 부분 두 면 이상이 지표면과 동일하거나 지표면으로부터의 깊이가 1m 이하인 경우에는 해당 층에 한하여 무선통신 보조설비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말이죠. 이거 이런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축물 대장상에는 이제 지하인데 지하에서 바로 지상으로 나갈 수 있는 구조, 이런 구조의 건축물을 의미를 하고요. 이때 이 두 면 이상이 지표면과 동일하거나 지표면으로부터의 깊이가 1m 이하인 경우에는 여기에 무선통신 보조 설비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화재 예방 소방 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별표 6번에 나온 내용인데요. 이동통신군의 중계기, 선로 설비 또는 무선 이동 중계기 등을 기준에 적합하게 설치한 경우, 중계기를 설치하라는 거죠. 앞서 제가 사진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렸던 그거를 이제 설치를 하였을 때는 이제 무선통신 보조 설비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다음은 무선기기 접속 단자. 여기 내용에는 무선기기 접속 단자를 대신해서 중계기를 설치할 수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중계기를 대신 설치할 수 있다라는 말이 우선 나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밑에 내용이 무선기기 접속 단자의 설치 기준인데요. 보시면은 설치 위치 그리고 성능 유지 이 두 가지 내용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를 이제 기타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두 가지 내용은 다른 기준에도 거의 다 나옵니다. 우선은 증폭기 등은 거의 다 전원에 대한 내용이라서 우선은 제외하고요. 보시면 분배기, 설치 위치랑 성능 유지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기타 내용, 저항에 대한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누설동축 케이블 이런 거는 설치 위치, 성능 유지, 성능 유지 이렇게 있고, 이제 나머지 기타 내용이 여기에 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 두 가지 내용은 기본적으로 들어간다고 보시고 암기를 하시고요. 그 나머지 내용이 기타로 추가적으로 더 내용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암기하시면은 좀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설치 위치, 화재층으로부터 지면으로 떨어지는 유리창 등에 의한 지장을 받지 않고 지상에서 유효하게 소방활동할 수 있는 장소 또는 수의실 등 상시 사람이 근무하고 있는 장소에 설치할 것. 소화 작업할 때 무전을 하려면 안전한 장소에 설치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안전한 장소에 설치를 해라 라는 말이고요. 그리고 무전을 하면서 소화 작업을 진행할 거니까 유효하게 소화 활동할 수 있는 장소에 설치를 하라는 말이고, 또는 수의실 등 상시 사람이 근무하고 있는 장소에 설치할 것. 이제 수의실 같은 경우에는 모든 관리의 집합소죠. 나중에 보시면은 수의실에 수신기가 또 설치가 되거든요. 이제 그래서 수신기를 보면서 지휘할 수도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수의실 등 상시 사람이 근무하고 있는 장소에 설치할 것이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함하고 이제 성능 유지, 이 부분은 지상에서 설치하는 단자를 보호하기 위하여 견고하고 함부로 개폐할 수 없는 구조의 보호함을 설치하고 먼지, 습기 및 부식 등에 따라 영향을 받지 아니하도록 조치할 것. 그리고 그 함의 겉에는 무선기 접속 단자라고 표시한 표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단자들은 한국 산업 규격에 적합한 것으로 설치하고, 그 설치 위치는 바닥으로부터 높이 0.8에서 1.5 이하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접속 단자의 보행거리 300m마다 설치를 하고요. 다른 용도로 사용되는 이제 접속 단자가 있으면은 그 단자로부터 5m 이상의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겠죠. 이제 설치 위치를 수의실 등이라고 했는데 우선 안전한 장소에 설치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소화활동에 유효한 장소에 설치를 해야 된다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함을 보고 함하고 이제 성능이 유지가 돼야 된다는 거, 그리고 그 겉에는 표지가 돼야 되고 단자는 한국산업규격에 적합한 것을 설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설치의 높이는 0.8에서 1.5, 그리고 보행거리는 300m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증폭기. 증폭기 같은 경우에는 전원이 들어간다고 했죠. 증폭기 및 무선 이동 중계기, 이것들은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 설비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원이 들어가는 거고요. 이 전원은 축전지, 전기저장장치 또는 교류전압 옥내간선으로 하고 전원까지의 배선은 전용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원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전원이 정상적으로 들어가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육안으로 확인이 돼야겠죠. 그래서 표시등하고 전압계를 답니다. 전원이 정상인지 여부를 표시할 수 있는 표시등 및 전압계를 설치할 것. 그리고 이게 지금 이제 작동시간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작동시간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상용전압이 들어가면은 우선 계속 동작할 거니까 이제 상관이 없는데, 상용전원이 차단되고 비상전원으로 전환이 됐을 때 그때 얼마만큼의 시간 동안 작동이 되어야 되는지가 이렇게 또 나와 있거든요. 증폭기에는 비상전원이 부착된 것으로 하고 해당 비상전원 용량은 무선통신 보조 설비를 유효하게 30분 이상 작동시킬 수 있는 것으로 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계기에 관한 내용으로 중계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전파법에 따른 적합성 평가를 받은 제품으로 설치를 해야 합니다.